이름을 지어 주셨겠습니까? 사무엘은 엄마의 서원 기도로 출생한 또 하나님께서 이 사무엘이라는 이름을 왜 사무엘이라고 이름을 지었느냐 하면 구하였더니 이제 주셨다예요. 그래서 이제 사무엘로 이름을 지어서 그 사무엘의 이름이 구하였더니 주셨다. 구하였더니 이제 들으셨다. 하나님이 들으셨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무엘은 이스라엘 사사로서 어, 마지막 사사였어요. 그 시대 당시에. 그 다음에 나실인으로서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한나가 엄마가 내 기도를 들어서 나에게 내 기도를 들으셔서 주셨으니까 하나님 앞에 바쳤습니다. 사무엘을. 그래서 그 받으신 분이 이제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엘리 제사장에게 보내서 엘리 제사장 밑에서 양육이 됐어요. 그래서 엘리 제사장이 사무엘을 참 양육을 잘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물론 그 자녀들도 어 좀 많이 죄를 지었죠. 그리고 그 당시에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너무너무 힘든 사회였어요. 힘든 사회였고 혼란하고 그런 상황에서 엘리 제사장이 사무엘을 양육을 잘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딱 그거 음, 집어서 그것만 잘했다 하는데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제사장이 사무엘을 잘 양육을 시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도 가르쳐 줬을 뿐만 아니라 사무엘이 하는 그 모든 그 당시에 하는 일들을 보면 알 수가 있어요. 백성들을 하나하나 이 돌아본다는 거가 제사장으로서는 참 힘든 일이에요. 그 당시에 혼란한 시대에. 그리고 누가 그렇게 한 길 역사가 길어서 이스라엘이 나라가 되기 전에 한 집단이었다고요. 한 무리. 사무엘이 국가를 세우기 위한 지도자 왕을 두 명을 세웠죠. 한 명은 물론 실패했지만 두 명을 세워서 한 명은 하나님께서 사무엘이 너무너무 울고 애통하고 그러니까 네가 언제까지 이렇게 하고 있겠느냐. 기름을 그 뿔에 담아서 갖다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응? 사람에게 가서 기름을 부어라. 이랬을 때 사무엘이 얼마나 마음이 아팠겠어요. 그렇지만 또 순종하고 어, 다윗에게 왕을 세우기 위한 기름을 부었잖아요. 다윗이 왕이 돼서 그 법과 국가가 처음 형성된 거잖아요. 한 집단과 무리에서 법과 제도를 또 세운 사람이 사무엘이에요. 이 사무엘은 너무 어, 물론 엄마가 서원에서 난 하나님이 들으셨다 해서 사무엘이라고 지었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바쳤고, 사무엘은 제사장, 엘리 제사장이 비록 어, 자녀도 양육도 잘 못하고 비순하고 참 어, 성경에서 볼 때는 답답한 그런 것도 많이 있지만, 사무엘이 한 역사를 보면 엘리 제사장이 훌륭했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그거는 이제 성경에서 나보고 어긋난 말을 한다 하겠지만 그 열매를 보면 알 수 있죠. 예수님이 그렇게 가르쳐 주시잖아요. 좋은 나무가 좋은 나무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는다. 그렇게 딱 가르쳐 주셨잖아요. 그래서 이 사무엘은 너무너무 참 어려운 시대에 무리들을 지역 지역으로 다니면서 순방하면서 가리키고 응? 어, 모여, 모이게 해서 여기 본문에서는 돌을, 사무엘이 돌을 취한 것은 에벤에셀이라는 그, 그곳에서 이스라엘 무리가 패한 거예요. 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그래서 블레셋이 이겼습니다. 블레셋은 그 당시에 바다 백성이라 해서 해적이나 마찬가지죠. 그렇지만 그 사람들이 계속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와고 자기 언어도 잃어버리고, 응? 자기 본체를 잃어버리고서도 또 이스라엘 나라를 너무너무 못살게 계속 추격해서 착취해갖고 죽이고, 그러니까 백성들이 사무엘한테 와서, 무리들이 와서 어, 어, 확, 응? 하나님 앞에 확 부르짖고 기도해서 우리 좀 구원해달라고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돌을 취한 거는 이제 이미 승리를 해서 어, 에벤에셀까지, 아니 아니 돌을 취해서 세운 그곳을 이제 미스바와 센 사이에다 돌을, 돌을 이제 세웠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제 여기가 우리를 여기까지 도우셨다 하고 돌을 세웠지만 이 돌이라는 것은 맨 처음에 이 돌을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는 아주 중요했어요. 창세기 삼십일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칠 절에 보면 야곱과 라반이 서로 야곱이 이제 외삼촌네 집에서 떠나려고 할 때 이제 쫓아와가지고 어떻게 하지 못하고 서로 화해를 하고 헤어질 때 거기에서 이제 돌 무더기를 싼 거예요. 그 우리 라반 무리들하고 야곱의 그 가족들이 돌 무더기를 크게 싸놓고 이쪽 양쪽에 서서 우리 둘이 서로 언약하자. 거기 이제 서로 거기로 넘어가지 않고 이쪽으로 넘어오지 않고, 그리고 우리가 피차 떨어져 있는 동안에 여호와께서 우리를 살피고 감찰하기를 이제 서로 소망했어요. 그렇게 약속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돌 무더기를 이제 야곱이 길르앗이라고 그랬어요. 그 길르앗이 미스바예요. 여기 미스바와 센 사이에 이 사무엘이 돌을 놓고 여기까지 우리를 세우고서 우리를 여기까지 도우셨다 이렇게 했어요. 근데 이제 라반은 어, 그것을 그 돌 무더기를 예, 여갈사하두다라고 이렇게 말한 것은 증거의 무더기다 그 뜻이에요. 그래서 증거의 무더기의 뜻이고 이 돌이, 그 다음에 이 돌이 뭐예요? 곧 미스바, 아, 길르앗, 그, 그 의미로서 이 사무엘은 미스바에서 온 무리들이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하니까 야, 니네들 다 모여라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모여서 오니, 오니까 너희들이 정말 하나님께 돌아오려면 뭘 하라고 했어요? 우상, 다른 거 잡동, 자기한테 하나님 백성으로서 맞지 않는 우상을 섬기는 거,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죠. 그런 거를 제거하고 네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고 그 다음에 그만 섬겨라. 이렇게 사무엘이 무리들한테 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이렇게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백성 무리가 모였다 하니까 블레셋에서 그 소리를 듣고 어휴, 이것들이 또 모였어? 가서 그냥 또 올라 이스라엘 백성한테 또 들어온 거예요. 와서 또 경내에 들어와서 또 막 치고 이렇게 하니까 또 백성들 사무엘한테 와서 막 이제 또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를 위해서 어 이제 부리 여호와께 부르짖어 달라. 그러니까 이제 이제 사무엘이 이제 예, 너희가 돌아오려면은 우상을 제거하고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고 나한테 맡겨서 너는 기도해 나는 이거 할게, 이게 아니죠. 너희들이 이렇게 하라 그랬을 때 백성들이 순종하고 물을 길러다 어디 여호와 앞에 갖다 붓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했어요? 여호와 앞에 붓고 물을 부었고 마음을 전심전력하여 회개를 했어요. 우리가 범죄하였나이다 하고 회개를 하였습니다. 그렇게 회개를 하니까 금식하고 우리가 범죄했다고 물을 길러다 여호와 앞에 붓고 막 불 하니까 이제 사무엘이 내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리라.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리라. 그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렇게 이제 기도한다 하, 하는 것, 또 거기 물을 여호와 앞에 물을 부었다 하는 것은 신약에서 보면 마가복음 일 장 사 절에 보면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광야에서 물을 아니 광야에서 회개를 회개 세례를 선포한 거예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깝다. 그렇게 하기 전에 광야에서 먼저 회개하는 세례를 선포한 거예요, 사무엘이. 그러니까 이제 그 이 아니 아니 세례 요한이 세례 요한이 그렇게 선포하는 것도 이러한 모든 그 믿음의 신앙 선조들의 근거에 의해서 이제 그렇게 선포가 돼요. 오늘날도 여기까지 우리가 인도함 받은 것도 이게 수만 년 수천 년부터 내려오는 하나님 말씀 우리가 한 번에 다 알 수 없죠. 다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알다 보면은 나중에 이제 틀이 잡히고 이제 다 이렇게 알게 되는데, 예, 그렇다고 해서 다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서 이제 사무엘이 또 어떻게 했어요? 듣고, 아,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어린 양을 취하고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 앞에 드렸습니다. 예, 여호와 앞에 드리고 여호와 앞에 막 소리를 지르면서 부르짖은 거예요. 내가 할 것만 했으면 됐다. 또 부르짖기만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내가 하나님 앞에 섬김과 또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전심전력해서 향해서 하나님께로 향하고 또 사무엘은 부르짖고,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딱, 아, 응? 내 자녀들이 저렇게 고통받고 있구나. 막 그 쳐들어오는 블레셋 군대들을 막 어지럽게 만들고 우레를 막 쾅쾅 막 이러니까 놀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막, 막 자기들끼리 막 이러다가 물리쳐서 어디까지 들어갔어요?
그 사람들은 그 당시에 철공이 발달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철공뿐만 아니라 공작, 이런 금속 이런 거에 제작에 굉장히 그때 당시에 그 사람들이 굉장히 발달한 거, 머리가 좋은 거죠. 발달해서 도구, 전쟁 도구를 다 갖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냥 무리야. 나라도 없죠. 이 사람들보다 한참 뒤떨어진 거죠. 그래 이제 그 사람들이 와서 자기들이 이길 줄 알았죠. 뻔히. 그런데 사무엘이 온전한 번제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어린 양을 취하고 백성들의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로 향하고 부르짖고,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을 막 어지럽게 우레를 해서 막 응? 놀라서 도망가게 만드니까 어디까지 추격해 왔어요? 벳갈, 벳갈까지 추격해서 그 아래까지 내려와서 그 사람들을 내쫓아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막 도망간 거죠. 쫓아간 것보다. 하나님이 그렇게 무섭게 하고 그냥 막 어지럽게 하고 견딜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 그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벳갈까지 이제 그 아래까지 와서 그 아래에 이르기까지 이제 쳤어요. 그러자 이제 거기서 이제 이 사무엘이 얼마나 아, 마음이 승리의 감이 기쁘고 감사하고 즐겁고 너무 황송하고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그 다 물리친 거기에 너무 기쁨이 넘치고 넘치고 승리했으니까. 왜냐하면 그 전에 언약궤도 그 사람들이 뺏어갔었잖아요. 근데 언약궤가 블레셋에 들어가니까 어떻게 됐어요? 아, 그 신들이 그냥 난리 난 거 아니에요? 다 뒤집어지고 깨지고 찢어지고 막 떨어지고 병 생기고 독종 생기고 죽고, 이렇게 여호와의 말씀은 하나님은 옛날에 유태인들은 이 성경을 선고라고 이렇게도 못했어요. 무서워서. 왜? 그렇게 하나님을 두려움으로 섬길 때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아, 나를 경외하나, 나를 존중하나, 나를 정말 믿나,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하나하나 하나하나를. 그러니까 여기 사무엘이 돌을 취해서 한 거는 하나님 앞에 그 감사의 표시라. 백성들에게도 후세들한테 이걸 전해라 하는 그런 목적도 있고. 그러니까 돌을 딱 취해서 미스바와 센 사이, 센은 어, 역대 하서 십삼 장 십구 절에 여사냐예요. 여사냐는 어디냐면 에브라임 지역이라, 에브라임 성읍이라고요. 그 에브라임 성읍 여사냐와 미스바 사이에다 돌을 취해서 딱 세우고 에벤에셀이다. 여기까지 하나님이 도우셨다. 이런 의미로서 에벤에셀 하나님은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는 이 사무엘이 고백한 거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읽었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지금 우리가 나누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 장, 사무엘상서 사 장 오 절에는 법궤를 빼앗겼지만 그때는 장로들이 딱 법궤를 갖고 와라. 그거, 그게 하나님 말씀만 갖고 있으면 뭐 되는 거 아닙니다. 갖고 오라고 했어. 법궤를. 근데 어떻게 했어요? 실패했잖아요. 법궤까지 뺏겼어요. 그런 상황이었지만 여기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하신 거는 먼저 우상, 하나님만 섬기라는 첫째 계명, 하나님 섬겨야지 다른 것 주절주절 달고 다니면 딱 제거하라. 그 다음에 너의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로 향해라. 또 그만 섬겨라 하고 또 자신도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고 그 다음에 했으니까 됐다 부르짖는 거예요. 구약에서는 그런 거가 많이 있어요. 하나님을 두려움으로 섬기지만은 하나님께서 다 이렇게 하시니까 응답도 주시고 다 하시니까 이제 됐지. 그거 아니라고 했어요. 그럴지라도 너는 구해야 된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구해야 돼요. 그래서 무엇을 구해야 될 것인가? 오늘날 이민사회에 와서 고통받고 힘들고 아주 아주 어렵게 사는 우리 이민사회, 각 나라 사람이 다 똑같아요. 다 이민사회로 형성된 국가이기 때문에 나만 고생하는 줄 알고 그냥 막 나만 막 응? 고통받고 왜 이렇게 내가 이렇게 이렇게 살아야 되나? 아니에요. 다 같아요. 우리가 다 생명을 갖고 이 세상에 태어나서 생명 다 하나님 앞에 이제 갈 때는 다 이 육은 벗고 벗어 이 흙이니까 버리고 갈 때 똑같아요. 다 똑같다고요. 자기 마음대로. 그래서 바울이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태어나고 싶다고 해서 태어나지도 않고 자기가 죽고 싶다고 죽는 것도 아니다. 하나님께서 다 태어나게 했고 하나님 뜻 안에서 우리가 다 부름받고 그렇기 때문에 죽으나 사나 나는 주의 것이로다. 이게 고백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오늘 에벤에셀 하나님은 예, 우리의 하나님, 에벤에셀 우리의 하나님이 여기 지금 여기까지 인도하신 거를 그동안에 돌아보면서 내가 나라를 위해서, 이민사회를 위해서, 미국을 위해서, 진짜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 내 이웃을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해서 얼마만큼 하나님께로 향해서 사무엘이 에벤에셀 돌을 세운 거는 참 그 후세대들한테 이거를 보여줘라 알려줘라 하는 의미예요. 그 돌이 말을 하나요? 그렇지만은 그거를 보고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 이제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셨다는 증거하기 위해서 돌을 세워놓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도 여기까지 인도하셨는데 그동안 얽매였던 거, 그게 우상이든 꼭 어, 거치적거린 거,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않은 거, 여러 가지 지저분한 것들이 있으면 그걸 먼저 제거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로 마음을 향하고 또 경배하고 섬기면서 두려우며 이렇게 할 때, 또 여호와께 하나님 부르짖을 때 주님께서는 이 사무엘에게 응답하셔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주고 또 블레셋 군대를 물리친 이런 사실을 우리 생활 속에서도 우리 교회에서도 또 우리 한인사회, 미국, 우리 민족 다 하나님 백성들은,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는 빛이라 너희는 소금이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는 곳, 서는 곳, 있는 곳, 누구를 만나든 홀로 있든 주님이 언제 어디서나 우리를 부르시고 말씀하시는 걸 잘 듣고 어, 교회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참 너희들은 참 복 있는 자라죠. 차려놓은 거 먹기만 하는 이런 편안한 세대에서도 그냥 뭣도 안 되고 뭣도 안 되고 뭣도 줘야 되고 뭣도 필요하고, 음, 예수님이 너희가 있는 거 족한 줄로 알으라 그랬어요. 어떤 형편에든. 왜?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고 지금 붙잡고 계시니까 우리는 그 상황에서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올려드리고 또 주신 은혜에 주위에 나누고 어, 우리 주님을 섬기고 우리 국가를 위해서 한인, 특별히 한국 사람 예수 믿는 사람 많으니까 빛이니까 가는 데마다 빛을 발해야 돼. 가는 데마다 소금의 역할을 해야 돼요. 짜게.
그래서 이제 우리 예수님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영광 돌릴 뿐만 아니라 그분들이 이제 참으로 기뻐서 오다 가다 만나다 만나도 서로 어, 그리스도 안에서 감사하다 이렇게 서로 축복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분, 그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또한 부탁을 드립니다. 또 시편 십육 편 삼 절에 보면 땅에 있는 성도는 존귀한 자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저에게 있도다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의 기쁨이에요. 즐거움. 그렇기 때문에 귀히 여기고 사랑하고 걱정해주고 염려해주고 가꾸어주고 복돋아주고 위로해주고 용기를 주고 이래야지. 오자마자 아, 뭐 어떻고 막 이러면은 벌써 기분이 탁 죽어버려요. 마음이 상해. 그러니까 그런 말은 이제 조심하고, 그래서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 보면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리라. 또 오십 편 오 절에 나의 성도는 내 앞에 뭐라? 곧 제사로 나와 언약을 한 자라 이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귀중하고 소중하고 어, 서로 존경해야 되고, 그래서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흐르면 아무 효과가 없어요. 그거 맨날 듣던 말이야. 알아요. 저도. 저도 <laughs> 많이 듣던 말. 그렇지만 우리가 언제든지 마음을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수그리고 어 이제 그렇게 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힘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는 행위가 영혼이 없는 육체는 죽은 것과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라도 작은 거라도 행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문을 열어주시고 활짝. 저는 이제 이, 이 <laughs> 말씀 드리는 것도 죄송하지만 어, 간증집을 어렸을 때부터 한 그거를 이제 아직 할 거를 못했기 때문에 책으로는 아직 못 쓰고 어, 뼈대만 이렇게 해놨어요. 근데 이제 할 거를 이제 거의 다 끝나면 이제 그 책을 해서 이제 한 권씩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역사하신 네, 그 여러 어, 연목 오늘날까지 역사하신 거를 어, 한 권씩 나오는 대로 배부해 드리겠습니다. 에벤에셀 하나님, 그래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앞에 예, 이제 예, 사무엘이 그렇게 민족 무리, 자기 동족 무리를 가리키고 이끌고 다스리고 국가 세우고 국가의 법을 제도를 세우고, 참 이 사무엘, 우리 목사님 사모님 아드님도 사무엘, 그런 사무엘이 되시기를 <laughs> 예수님의 이름으로 네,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다 존귀한 자요, 또한 귀중한 하나님의 백성이요 자녀요 음, 성도니까 이제 감사하고 늘 마음에 그 사무엘이 했던 에벤에셀 블레셋 군대를 물리치고 세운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운 그걸 기억하면서 늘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어, 부탁을 드립니다. 자, 기도하시겠습니다.